안녕하세요, 시스터키친입니다. 오늘은 알록달록한 야채들이 도마 위에 올라와 있는데요. 요즘 이렇게 마트에 가보면 너무 조그맣고 예쁜 식재료들이 참 많아졌어요. 혹시라도 이 미니 방울양배추를 어떻게 응용하는지 모르시겠다 하시면 볶아도 먹고 뭐 끓여도 먹고 다 하지만 오늘처럼 피클도 한번 담아보시면 좋을 것 같죠? 그래서 오늘 피클 재료 준비해서 제가 한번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야채들은 씻어가지고요, 그냥 큼직큼직하게 잘라주세요. 레몬은 그냥 있으면 한두 조각 넣어주시고 없으면 생략해 주시면 되고요. 방울 양배추는 얘도 양배추라 겉잎부터 이렇게 시들어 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오래 두시게 되면 겉잎이 먼저 시드니까 그럴 때는 한 장 정도 이렇게 벗겨주세요. 이렇게 작은 거는 그냥 넣으셔도 되겠죠. 근데 조금 일반적으로 큰 거는 큰 사이즈는 반으로 잘라서 준비해 주시도록 하세요. 피클 주스 만드시는 방법은 생각보다 쉬워요. 뭐 피클 드셔보시면 맛이 어때요? 새콤하고 달콤하고 좀 짭짤한 맛 있고 이렇거든요. 그래서 신맛은 식초가 낼 테고요. 단맛은 설탕이 낼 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금 넣고 그 다음에 포인트로 하나 향신료를 집어넣으시면 되는데요. Pickling spice 해가지고 우리한테 익숙한 향은 이렇게 여러 가지 섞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뭐 잘잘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 눈으로 보시면 아, 이것도 들어갔구나 저것도 들어갔구나 아실 수 있을 정도예요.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제품으로 다 판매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큰 거 사지 마시고 작은 거 사세요. 그래서 쓰시고 또 사셔야지 이렇게 많이 해 먹을 것 같아서 큰 거 사면 결국은 또 유통기한이 다 지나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여러 가지 향신료들이 월계수잎부터 시작해서 뒤에 뭐뭐가 들어가 있는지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후추도 들어가 있고 coriander seed도 들어가 있고 뭐 정향도 들어가 있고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집에 갖고 있는 향신료 중에서 이런 게 몇 가지 있다. 그럼 굳이 이거 안 사셔도 돼요. 네, 그래서 그거 그냥 조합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물을 한 컵 넣고요. 그다음에 식초를 4분의 3컵. 근데 우리가 좋아하는 피클은 조금 단맛이 센 단맛인데요. 서양식 식탁에서의 피클은요, 신맛이 좀 강해요. 그래서 처음에 먹어보면 굉장히 신듯하지만 자꾸 먹게 되는 건 그 신맛인 것 같아요. 단맛보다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는 식사할 때 먹는 그 스테이크 할 때 먹는 고기 할 때 먹는 그런 피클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설탕을 제가 드린 레시피에서 조금 줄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첫 맛에는 달콤한 게 맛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레시피를 작성을 하기는 했는데 여러분들 두고두고 드실 거면 단맛을 조금 줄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pickling spice 들어있는 향신료들을 다 넣고 팔팔팔팔 끓여주세요. 이렇게 팔팔팔팔 끓어요. 근데 소금하고 설탕이 이렇게 끓는다고 바로 녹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싹 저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바닥에 붙어있던 소금, 설탕이 가볍게 녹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불을 끄세요. 뜨거울 때 팔팔팔팔 끓일 때 식히지 마시고 바로 야채에다가 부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내일 하루 정도 뒀다가 드시면 돼요. 난 조금 더 절여진 맛을 원한다 그러면 조금 더 두셔도 되겠죠. 그래서 저는 내일 정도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